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새봄중 일 학년 이 학기 이 차 지필평가 기출분석을 맡은 중등부 김혜인 선생님입니다. 일단 먼저 우리 친구들 첫 시험이고 첫 시험 시작이 또 수학 시험이라서 많이 긴장되고 떨렸을 텐데 너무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이번 시험이 어떻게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시험 범위는 기본 도형부터 입체 도형까지였고 그 중에서 작도와 합동, 그 다음 다면체와 회전체 부분은 제외하고 선택형 열다섯 문제와 서술형 네 문항으로 출제되었고요. 그 중에서도 기본 도형은 여섯 문제, 평면 도형에서 일곱 문제, 입체 도형에서 여섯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. 이번 시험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, 않았고 그 난이도 대부분이 다 기본 문제와 기본 난이도와 중난이도에서 나온 만큼 우리 친구들이 느꼈을 때는 어렵지 않았다고 느꼈을, 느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험이 첫 시험 시작이라 학교 선생님들이 쉽게 내기 위해서 대부분은 교과서 익힘 문제와 교과서 수준의 난이도에서 대부분이 출제되었고요. 일 번부터 객관식 일 번부터 논술형 사 번까지 어떻게 어떤 단원에서 출제가 되었는지 분석해 봤는데 대부분 난이도가 다 기본에서 중난이도고 그 중에서도 이제 저와는 십 번, 객관식 십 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먼저, 그 전에 먼저 이거는 교과서 연계 문항을 한번 찾아봤고요. 논술형 사 번은 익힘 문제에서 시험지 십오 번도 마찬가지로 익힘 문제에서 비슷하게 출제가 되었고, 그 다음은 이제 구주이배 자체 내신 교재 윙과 코어에서 적중한 문제들을 찾아봤습니다. 시험지 일 번, 칠 번, 십 번들이 구주이배 서술형 모의고사, 중, 윙 중간고사, 코어 중간고사에서 출제되었고, 시험지 육 번과 시험지 십일 번도 마찬가지로 구주이배 자체 교재 코어에서 출제가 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객관식 십 번 문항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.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오각형 모양의 블록에서 선분 에이비 위에 연장선 위에 점 P가 있고 점 B에 비피가 팔 센티미터인 실이 연결되어 있다. 시계바늘이 도는 반대 방향으로 실을 팽팽하게 당겨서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돌렸을 때 실의 끝점 P가 지나간 부분의 길이는 이라고 문제가 나왔고, 일단 이 P가 지나간 부분의 길이를 우리가 그려봤을 때 요렇게 부채꼴 모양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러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해서 이제 더해주면 되는데, 지금 보시면 부채꼴이 네 개가 생기니까 이 네 개 각각의 호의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. 호의 길이를 구하려면 반지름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서 각각 이 센티미터씩 줄어든다는 걸 알 수 있고, 또 중심각을 찾아야 되는데 정오각형의 한각은 백팔 도라는 거는 다 알고 있으니까 외각은 칠십이 도라는 걸 알 수 있고, 우리 부채꼴의 호의 공식을 사용해서 각각의 부채꼴들의 호의 길이를 구해봤을 때 호 피씨는 오분의 십육 파이, 호 디씨는 오분의 십이 파이, 호 이디는 오분의 팔 파이, 호 이에이는 오분의 사 파이라는 걸 계산을 통해서 구해볼 수 있고요. 얘네들을 다 더했을 때 이제 P가 지나간 부분의 길이는 오분의 사십 파이, 약분하면 팔 파이라는 것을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번 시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, 내년에 친구들이 중학교 이 학년이 돼서 일 학, 이제 네 번의 시험을 보게 되는데, 거기에 이제 첫 이 학, 이 학년 일 학기 일 차 지필평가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를 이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. 일 학기는 다시 한번 이제 연산 부분의 시작이기 때문에 우리 연산이 약한 친구들은 이번 겨울방학을 통해서 연산 실력을 키워주면 좋을 것 같고, 연산은 항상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하지 않게 지금부터 열심히 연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연습을 이제 구주이배 내신 대비 프로그램과 학교 교과서 및 프린트를 통해서 구주이배 내신 윙과 코어, 퍼펙트 모의고사까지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준비들은 항상 완벽하게 되어 있으니까 믿고 선택해서 내신 대비를 같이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새봄중 일 학년 이 학기 이 차 지필평가 분석을 맡은 김혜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